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은요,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올린 영상인데 정규 앨범 2집을 알리는 영상이에요. 여기 보면요, 임영웅의 자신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어제 그저께 24일 공개된 영상에서 건행국의 제1대 왕 웅조로 등장해서 팬들에게 이제 메시지를, 그러니까 정규 앨범 2집과 관련해서 풍악을 울려라라고 하면서 8월 29일 정규 앨범 2집이 발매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선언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 모습의 영상의 장면인데, 자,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정규 앨범 2집과 관련해서 팬들이 지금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부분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부분이 궁금한 건지, 팬들이 정규 앨범 2집과 관련해서 어떠한 내용들이 궁금한가 하는 부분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이번에 임영웅 씨의 정규 앨범 2집과 관련해서 각 언론의 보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각 언론이 임영웅의 정규 앨범 2집과 관련해서 어떻게 해석하느냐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론이 어떤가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이 이제 각 언론의 보도의 제목이기 때문에, 경향신문은 다음 달 29일, 8월 29일 컴백을 한다. 3년여 만에 정규 앨범을 들고 컴백을 한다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보도를 했고요. 뉴시스는 히어로의 귀환, 그리고 세계일보는 팔색조로 변신, 임영웅. 자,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갔고요. 연합뉴스는 영웅이랑 건행국에서 100년 해로하자라고 하는 유튜브 영상 속의 멘트를 제목으로 뽑았어요. 그리고 3년 만에 왕의 귀환 이라고 조선비주는 이런 제목을 달았고요. 그리고 KBS는 팩트 중심이네요. 다음 달 3년 만에 정규 앨범 I'm Hero 2 발매한다라고 이렇게 제목을 달았고요. JTBC는 히어로의 3년 만에 귀환, 8월 29일 정규 앨범 2집이 발매된다라고 이렇게 보도를 했어요. 엄청나게 보도를 했어요. 자, 3년 만에 돌아온다 스포츠 한국의 보도가 있고요. I'm Hero 컴백 더 팩트의 보도도 있고요. 대한민국의 언론이나 언론은요, 이 내용을 보도하지 않은 언론이 없을 정도예요. 그만큼 임영웅의 정규 앨범 2집은 사회적 관심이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임영웅이 돌아온다. 건행국에서 지금처럼 100년 해로 하자라고 이런 내용의 제목의 기사가 쏟아진 거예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임영웅이 뜬다 3년 만에.
정규 앨범 2집 I am Hero 2로 컴백을 한다. 3년 만에 귀환한다. 라고 왕의 귀환. 이렇습니다. 이런 제목에 임영웅이 돌아온다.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자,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그렇다면은 팬들이 지금 궁금해하는 정규 앨범 2집과 관련한 내용이 뭐냐면, 첫 번째는 뭐냐면요, 몇 곡이 수록될 것인가 하는 부분이에요. 임영웅은 지난달 생일 기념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10곡 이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10곡 이상이다. 이 정규 앨범 1집은 12곡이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과연 이번 2집에서는 11곡은 아닐 것 같아요. 12 내지 13곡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임영웅이 이번에는요, 더 다양한 장르의 노래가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예측하지 않았습니까? R&B도 들어가고 컨트리송도 들어가고, 이렇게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수록하기 위해서는 13곡도 가능하다. 지난번 1집의 12곡보다 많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기대를 해요. 다양한 장르의 이 노래를 수록하기 위해서는, 신곡을 수록하기 위해서는 지난 1집보다 한 곡이라도 많지 않겠나라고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 관심을 갖는 부분은 뭐냐면요, 타이틀곡이에요. 이 1집의 타이틀곡은 이제 나만 믿어가 아니죠. 예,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했었어요. 1집의 타이틀곡은 여기 보면요, 트랙 리스트가 이렇게 나오는데 다시 만날 수 있을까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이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집의 타이틀곡은 과연 무엇일까? 어느 장르일까? 1집처럼 발라드일까? 아니면은 트로트일까? 아니면은 댄스일까? 뭐 요런 부분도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하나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요, 궁금해하는 부분이 뭐냐면, 이번에 임영웅이 이제 이 신곡을 내면서 여러 노래에 참여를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작사 작곡에 참여를 했다는 게 그러는 바람에 좀 늦어졌다라고 이야기해서 만들어서 부수고 부수고 다시 없애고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심혈을 기울였는데, 그렇다면은 임영웅이 직접 참여한, 그러니까 말하자면 작사 작곡에 참여한 노래는 어느 어느 노래고 몇 곡이 될 것인가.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야, 그러니까 특히 이 작사 부분에 많이 참여한 것 같아요. 그 정동원과의 캠핑에서 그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매일 그 카페에 가서 1시간 동안에 자신에 대해서 몰입을 했는데 그렇게 해보니까 그 작사에 많이 도움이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것으로 미뤄서 작사에 많이 참여를 하고 작곡에도 많이 참여했는데 과연 전체 노래 중에서 몇 곡이나 참여했는가? 그러니까 1집보다는 많을 것 같다. 그동안의 신곡보다는 많이 참여하지 않았을까라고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요, 또 하나 궁금한 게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요. 이번에 정규앨범 2집과 관련해서 많은 유명 작곡가가 <laughs> 문을 두드렸다고 해요. 나도 좀 참여하자. 왜냐면 임영웅 노래 부르면 뭐 거의 히트지 않습니까? 히트하면 어떻게 됩니까? 저작권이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전국에 있는 그 작곡가 협회에 등록돼 있는 작곡가가 한 3,500명 정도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들이 임영웅에게 이 노래에 참여하고 싶어, 정규앨범 2집에 작곡가로 참여하고 싶어서 유명 작곡가들도 많이 노크를 했다고 그래요. 그렇다면 이번에 정규앨범 2집에 들어가 있는 작곡가 중에서 작곡가는 누구일까? 유명 작곡가는 누가 누가 들어갔을까 하는 부분이 이제 궁금한 부분이에요. 요게 보면요. 1집에 이게 뭐냐면 트랙 리스트예요. 1집에 들어갈 12곡의 노래를 이런 식으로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이 노래 12곡이 다 지금 히트곡이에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무지개, 손이 참 곱던 그대, 아버지, 아비양또, 우리들의 블루스, 사랑역, 연애편지, 사랑의 진짜, 인생찬가, 사랑해요 그대를, 뭐 이런 노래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이 정규앨범 2집에 들어간 노래 중에서 유명 작곡가 누가 누가 참여했을까? 타이틀곡은 누구일까? 이런 부분이 이제 관심거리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앨범의 이 초기 화면의 포토, 그러니까 이번에 이 임영웅의 이미지는 어떤 모습일까? 정규 앨범 2집의 어떤 모습이냐는 거, 머리 스타일이나 이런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앨범과 관련한 사진, 그러니까 앨범에 들어갈 사진이 과연 어떤 스타일일까? 이게 이제 콘서트와 연결되는 모습이거든요. 이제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는 브릿지가 아니고 이렇게 이제 물을 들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게 결정되는 건 아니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 포토존, 그러니까 앨범의 초기 화면에 들어갈 이 사진은 또 어떤 모습일까 하는 게 이제 정규 앨범과 관련해서 궁금한 거예요. 이런 모습이 곧 이번에 콘서트에서 임영웅의 모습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8월 29일에 발매가 되는데 1집을 보면요, 이렇습니다. 이렇게 timetable을 공개를 해요. 여기 보면요, timetable을 공개를 하는데 5월 2일, 2022년 5월 2일 발매가 되는데 4월 17일부터 한 2주 전서부터 매일 이렇게 timetable로 우리들의 블루스의 선공개 싱글을 발매를 하고 timetable이 이렇게 공개가 되고 리노드 티저가 나가고 I'm Your One 이런 식으로 매일 하나씩 이 정규 앨범 1집과 관련해서 내용을 공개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보면은 포토도 나와요. 사진과 관련해서 뮤직비디오의 티저 이렇습니다. 리노드, tracklist, 사진 뭐 이렇게 공개를 하는 요게 언제부터 시작될 것인가? 8월 29일이기 때문에 14일을 빼면은 한 10 그러니까 8월 중순서부터는 이런 timetable이 공개되지 않을까 하는 부분도 이제 궁금한 부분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이 이제 8월 29일 임영웅의 정규앨범 2집을 이제 발매키로 이렇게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발표를 했는데 이 2집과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나온 건 없는데 그동안의 내용을 좀 종합해보면 팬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과연 무엇일까 하는 부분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몇 곡이 들어가는가, 어느 장르, 몇 개 장르, 그러니까 R&B는 어떤 노래고 컨트리송은 어떤 곡입니까? 그리고 임영웅이 작사 작곡에 참여한 노래는 몇 곡이나 될까? 그리고 유명 작곡가 누가 참여했을까? 여기 보면요, 그때 당시에 여기 보면요, tracklist에 보면은 보금자리 같은 경우는 박현빈 뭐 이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연애편지, 인생찬가 뭐 여러 작곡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대부분 히트를 했기 때문에 대박이 난 거예요. 이렇게 참여하는 그 작곡가들이. 그래서 또 어느 유명 작곡가가 참여했는지, 그리고 앨범에 들어갈 포토, 사진은 어떤 모습일지, 타이틀곡은 또 무엇일지 하는 부분을 좀 아주 구체적으로 나온 건 없다 하더라도 이런 부분이 궁금해하는 것 같아서 제가 그동안에 나온 자료나 언론 보도를 통해서 좀 종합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또다시 또 다른 내용에 궁금한 점이 있으면요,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참고해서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